데살로니가전서 2장 15절 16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바로 자기의 것인 모든 피조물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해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 이제 골로새서 1장 22절에서 선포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그 복음을 통해서 계시하신 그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방인이라고 이제 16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데, 이 이방인이란 말은 어떻게 보면 이제 14절의 동족이라는 말과 대비되는 말이죠. 뭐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뿐만 아니라 또 그리스 사람에게도 이 헬라인들에게도 또한 이방인이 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들은 동족과 이방인으로 사람들을 나눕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방인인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셨다는 거죠. 여기서 초점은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은, 바울을 반대한 사람들은 유대인이 되어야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죠. 유대인으로서의 표지가 되는 뭐 할례나 여러 가지 그런 구약의 그런 음식에 대한 정결 규례라든지 이런 그 유대인이 이방인과 구별되는 표지가 있는데, 그것을 이방인들도 따라야서 유대인이 되어야지만 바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바로 구원받는다. 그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이 이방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바울을 그렇게 핍박하고 박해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결국 이제 하나님께서는 바로 자기 동족이라는 이 인간의 좁은 그런 어떻게 때로는 많은 경우 배타적이고 차별을 짓는 그런 경계선이 되는 것을 넘어서 그 이방인들에게 나아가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다. 다시 말하면 동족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다. 바로 그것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제도 나눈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원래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방인인 정도가 아니라 그냥 원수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고 우리와 화해하고 화목하게 하기를 원하셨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신 것도 마찬가지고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역사는 이방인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원수인 우리를 자기 자녀로, 자기 생명보다 더 소중한 자기 자녀로 그렇게 받아 주시기를 기뻐하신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것은 이제 어떤 유대인이나 이런 좁은 어떤 인간의 그러한 조건이나 기준에 의해서 차별 짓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사야서에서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제사장으로서의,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에 대해서 예언할 때에 바로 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창조는 단순히 뭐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구원을 통해서, 새 창조를 통해서 창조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을 이루어가는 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창조라는 것이 뭐 예전에 태초에 있었고 그 다음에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은 바로 그 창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란 말이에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바라보면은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도 아니고 모든 온 세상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말 그대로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그러면 모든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라면은 모든 사람은 에게 이제 하나님은 존재의 근원이고 바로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존재를 받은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탕자가 그 아버지에게 돌아가듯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은, 회개하고 돌아가는 것은 자기 아버지에게 돌아가는 탕자와 같은 그러한 일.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 사도행전에 보면은 그 아테네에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죠. 바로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오셨다. 이제 그렇게 전합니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선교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와야 되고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교회로, 하나님 나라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전하는 것이 이 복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뭐 다른 사람은 둘째치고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이 유대인들처럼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고 그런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을 금지하는 그런 자리와 반대로 바울과 같은 그런 자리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제일 먼저 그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바울 자신이 그렇게 경험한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나의 창조주 하나님으로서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고, 그래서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원수된 자리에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녀인 것처럼 자기 자녀로 불러주신다 말이죠. 거기에서는 어떤 인간의 장벽, 인간의 죄와 사망의 권세가 쌓은 모든 장벽을 예수님이 다 허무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의 구원 사역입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걸 이야기를 할 때 화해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신다, 화평케 하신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 모든 장애물을 다 제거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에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이 바로 그거란 말이죠. 내가 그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구원받기를 원한다면은 나는 그렇게 구원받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없다. 다른 사람들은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없다. 그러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악한 것이 되죠. 마태복음 18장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기를 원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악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 것은 말 그대로 뭐 내가 뭐 내 공로가 아무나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말 그대로 공짜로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 공짜로 선물로 주신다고 할 때 내가 뭐 선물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닙니다. 선물을 은혜로 주지만 예를 들면은 뭐 그런 은혜를 받을 만한 그래도 뭐 이런 좋은 조건이 조금이라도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그런 조건이 하나도 없고 오히려 그 반대란 말이에요. 오히려 심판을 받고 벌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대신 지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게 말 그대로 뭐 완전한 은혜예요. 완전한 은혜. 거기에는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나 조건이 하나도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도 없는 그 말 그대로 0, 제로 수준을 넘어서 말 그대로 우리는 마이너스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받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런 은혜, 그래서 거기에서 믿음의 조건은 뭐냐 하면은 내가 그걸 감사하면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번 나눈 것처럼 말 그대로 염치가 있어야 된다. 염치가. 내가 이걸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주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주셨다. 이걸 인정하는, 겸손하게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자격이 없지만, 내가 그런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그 감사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가치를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그걸 받을 만한 그 가치가 없지만, 나에게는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 나에게 이런 크신 은혜를 주셨다. 그러니까 그 가치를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귀한지를 인정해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죠. 내가 자격도 없으면서, 자격도 안 되면서 그런 걸 받으면서 그것을 귀하게 여기지도 않으면은, 그런 믿음조차 없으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게 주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주셔도 우리가 사실은 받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예수님이 진주를 개나 돼지한테 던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거 아무리 하나님이 주셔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그것을 귀하게, 정말 그 가치에 합당하게 그렇게 귀하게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우리가 그걸 믿지 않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내가 그걸 받지 않는 거라고, 거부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가치를 인정한다면은 당연히 다른 사람들도 그것을 받는, 나와 똑같이 차별 없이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이걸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이걸 받을 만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받을 수 없다. 그게 무슨 말이야? 나는 이걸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난 조건이 된다. 그래서 그렇게 내 행위나 공로를 내세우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그런 자들에게는 주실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그걸 받을 만한 내가 자격이나 조건이 안 되는데 주시는 것인데, 내가 받을 만한 자격이나 조건이 된다고 하면은 더 이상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할 때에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믿음이 뭐냐? 이것을 잘 모르고 엉뚱한 믿지도 않으면서 자꾸 믿는다라고 착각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믿으면은 다른 사람들도 차별 없이 받을 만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하고 나하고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나는 내 행위나 공로를 내세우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하고 다른 자격이나 조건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자꾸 사람들과의 관계만 생각하니까 자꾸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난 저 사람들보다 나은데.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우리가 그걸 내세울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비유를 드실 때, 예수님 비유를 드실 때 1만 달란트 빚진 자, 그 다음에 100데나리온 빚진 자, 그게 60만 분의 1 차이예요. 60만 분의 1 차이를 그걸 가지고 내가 뭔가를 내세울 수 있다. 사실은 60만 분의 1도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그냥 하나님과 원수였기 때문에 자격이 조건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심판과 형벌을 받아야 되는 그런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예수님이 드신 그 비유보다 우리는 더 자격이 없는 것이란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왜 어제도 우리가 나눈 것처럼 왜 하나님이 바울을 선택하셨냐? 바울은 자기 자신의 예수님의 부르심의 경험을 통해서 철저하게 이 모든 것이 은혜다. 나나 유대인, 나나 이방인이나 예수님 앞에서 무슨 차이가 있나? 오히려 그 이방인들보다 하나님을 더 대적하는, 오늘 말씀처럼 그렇게 그런 유대인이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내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이 내가 예수님 믿는 것에서 오히려 더 큰 장애물이 되어서 오히려 이방인들보다 예수님 앞에서는 더 못한 존재가 돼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핍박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더 이상 차별을 둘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결국은 우리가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면은 우리가 바울과 같은 그런 자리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런 자리에 서지 못한다는 건 뭐 아직도 뭔가 이렇게 장벽이 있고 사람들 그렇다면은 그것은 내가 아직도 주님의 은혜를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하고 제대로 믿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선교라는 게 그런 게 아닙니까? 이방인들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찾아가서 동족이 아닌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선교죠. 그런데 그 복음을 전한다는 게 뭡니까? 결국 그 내용은 그 사람들이, 그 이방인들이 우리를 향해서 형제 자매라고 동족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먼저 찾아가서 하나님, 똑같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피를 나눈 우리 그러한 형제 자매가 됩시다. 당신은 우리와 같은 동족이 됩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적인 자세를 가진다면은 이방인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방인이라는 게 자체가. 이방인들에게 찾아가서 내 동족이 돼. 말 그대로 그냥 동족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아버지의 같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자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선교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가 그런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를 대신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교회가 바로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바로 온 세상 모든 민족을 구원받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주님의 하나님의 그 기쁘신, 창조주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대행하는 자리에 있다. 그 대행한다는 자리는 다시 말하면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리에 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자리에 서고 예수님의 몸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손과 발에 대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된다는 건 뭡니까? 예수님의 머리 대신 예수님의 마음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움직인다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뜻. 그래서 이제 바울은 이 앞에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뭐라고 해요? 내가 너희들에게 젖먹이, 엄마가 자기 젖먹이 자식을 기른 것 같이 또 아버지가 하듯이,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대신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선교라는 것은 단순히 내 형제 자매가 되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바울처럼 말 그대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대신해서 말 그대로 아버지와 같은, 어머니와 같은 그런 부모의 마음으로 다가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로마서 8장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다 할 때 그 양자로 부르셨다라는 게 그런 의미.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단순히 형제 자매가 됩시다 이런 걸 떠나서 선교의 사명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대신해서 사람들을 입양해서 내 자식으로 키우는 그런 부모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대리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면은 저절로 내 마음이 그렇게 넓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영접한다라고. 영접한다는 것에서 마음 문을 연다라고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문을 두드리시는데 그 복음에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향해서 내 마음 문을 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과 더불어 예수님을 내 집의 주인으로 모시고 내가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먹고 자고 같이 사는 그런 내 집의 주인으로서 예수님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결국 예수님 믿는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신 것처럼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모든 장벽을 허물고 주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 모든 장벽을 허물 때 예수님께 대해서 모든 장벽을 허물면은 바로 그 하나님을 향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자기의 기쁘신 뜻을 계시하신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어떤 장애물도 없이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여는 거죠. 그러면은 바로 그 하나님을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때도 우리는 그런 마음을, 그 활짝 열린 마음으로 또 다른 사람을 대하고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해서 오늘도 주님, 제가 정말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제 마음에 영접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주님 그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활짝 열 때, 그러면은 창조주 하나님의 그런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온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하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향해서 내 마음을 활짝 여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말 그대로 그런 열린 마음으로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의 머리 대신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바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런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왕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리스도가 되신 메시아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고 또 그렇게 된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내가 또 하나님 아버지에게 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자리에 또 우리가 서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은혜 사모하면서 주님을 향해서 오늘도 마음문을 활짝 열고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은혜의 빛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환하게 비춰서 우리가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주님의 영광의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믿음으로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